둘 다 되는.
지금 이 소리인가요? 이거 쓴 건가요? 그렇대요. 얘가 F의 역함수가 있죠. X를 넣었어요. 뭐 나온다는 소리예요? X가 나온다는 소리죠. 다시 얘가 바로 갑니다. 정의가 F랑 F의 역함수를 했어요. 항등함수가 나온다는 소리는 F에다가 여기다 이제 그래 한번 타고 가자. F 역함수가 있고 X를 집어넣었지? 다시 X가 나와요. 요 소리잖아요. 항등함수라는 것은. 그래서 F에다가 F 역함수의 X가 있죠. 그게 X가 나와요. 이 소리인가 봐. 그 얘기한 거죠? 그래요. 그럼 이게 F 역함수의 X가 있어요. 그게 3x 빼기 1이잖아. F의 3x 빼기 1이 X가 된대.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원하는 게 얘였잖아요. F5가 뭘까? 이제 그랬었잖아. F5가 뭘까니까 X가 얼마일 때죠? 2일 때죠. 그러면 F의 5가 X가 2일 때니까 2라는 걸 알았어. 여기까지 됐어요? 응? F5가 2니까 다시 이제 원상 복귀해. F5가 2래. 이렇게. 그래서 F 역함수의 K를 하잖아요. 그럼 3K-1 걔가 2가 됐대요. 3K가 3이 됐대요. K는 1이 됐대요. 이렇게. 됐어요? 써놓으세요. 이거 생각 안 날 겁니다. 써놓으세요. 근데 이 문제의 경우는 뭐 역함수 구하기 편하니까 직접 함수를 구해서 하는 게 편했을 수 있겠죠. 납득됐죠? 그래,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8-5번 하러 가죠. 갑니다. 사실 뭐 이래도 돼요. 이 식을 보는 순간 이런 거 해보라 그랬잖아. 이쪽에다 F를 때리러 가라, F를 때리러 가라. 기억나죠? 그러니까 F에다가 3x 빼기 1이 x입니다가 바로 추론이 됐으면 참 이뻤을 거라고. 그럼 F의 5를 구했을 때 x를 구하러 가는 거니까. 됐죠? 그래요. 하러 갑니다. 그러면 다른 방식으로 풀어볼까? 이 식 지금 나왔잖아요. 이 식 나왔으니까 F의 5를 구하고 싶대. F의 5를 구하라는 소리는 x 대신 2 집어넣었죠. 여기는 2라는 소리야. 네가 2라는 얘기니까 얘는 2래. 이렇게. 됐죠? 이 문제만 풀려면 이렇게 풀어도 되죠. 뭐 F2가 뭘까? 이렇게 물어봤잖아요. 2가 뭘까니까 x가 또 1일 때잖아. X가 1일 때니까 너는 1이야. 이렇게 바로 가도 좋죠. 된 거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보세요. 메모해 놓으시고. 그 다음에 5번.
자, 5번을 하러 갑니다. Fx가 루트 2x-1 더하기 3이 있죠? 이거의 역함수를 gx라고 할 때 f의 1이랑 g의 4를 구해볼까? 이랬어요. 역함수를 직접 구해도 되기는 돼요. 구할 수 있어요. 2차 함수의 일부분이었을 거예요. 2차 함수 반쪽 자른 거. 근데 너를 k로 놓고 문제를 풀면 f의 k가 4라는 거니까 이때 k를 찾아서 할 수도 있겠죠. 역함수를 굳이 구하지 않더라도 뭐 그렇게 해보죠. 뭐 f의 k를 해요. 루트에다가 2k-1 플러스 3이 있죠. 그게 4래. 그러면 2k-1이 있어요. 루트를 씌웠지? 그게 1이래. 이게 1이라는 소리는 알맹이가 1이면 돼요. 이렇게 2k가 2라는 소리니까 k는 1 이렇게 나왔죠. K가 1이니까 너는 1이라는 소리고, 이렇게 f의 1은 계산해보면 4잖아요. 너는 이제 4라는 소리고 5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역함수 함수값 물어보면 일반적으로 보통 k로 놓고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뭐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자, 합니다. 8-6번 2,1이 있죠? 얘가 fx와 역함수 위에 동시에 존재할 때 fx는 이렇게 되네. 루트 ax 플러스 b. 이게 동시에 존재한다는 소리는 이런 얘기네요. F의 2는 1이에요. G의 2도 1이에요. 이 소리죠. F의 역함수를 G라고 하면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얘기네요. F의 1은 2입니다. 이 소리죠. 이렇게 두 가지 알고 있으니까 집어넣어서 AB 값 구하시면 되겠고, 7번 하러 갑니다. 여기에서 킬러 문제가 하나 나온단다. 역함수는 잘해야 된다. 요쯤에 한번 설명을 할까? 요쯤에 한번 설명을 하죠. 우리 그래프를 그려놓고요. 역함수의 함수값을 찾는 거 한번 해보죠. 보세요. 이런 함수 봅시다. 합성함수 때랑 마찬가지로 역함수 때도요. 역함수를 직접 그려가지고 뭐 넓이를 구한다거나 하는 패턴도 있고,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원래 있는 함수에서 찾는 패턴도 있고 뭐 그러하거든요. 근데 역함수 문제가 보이면 yx를 그릴 준비를 먼저 하셔야 돼요. 그래야 역함수를 그릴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계산을 편리하게 하고자 1이라고 놓고 1이라고 놓고 해보죠. 역함수를 그렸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됐죠? 그릴 생각은 아니고, 만약에 A를 넣었대. 함수값이 B래. 이렇게. B가 뭐냐면 FA예요. 그러면 이거잖아. FA가 B라는 거죠. 알고 있는 사실은 F 역함수의 B가 얼마라는 소리예요? A라는 소리죠. 걔를 어떻게 하면 될까? 이렇게 하면 된다? B를 역함수에 때려 넣으면 A가 나옵니다. 그렇게 추론하시면 돼요. 원래는 이렇게 할 거잖니. 역함수를 그렸다고 생각해봐. 이렇게 그렸어요? 그려놓고 F 역함수에 B를 집어넣으세요. 그러니까 B가 어디 있는지 일단 알아야 되잖아. B를 찾으러 가. 여기가 B지. 됐어요? 그러면 역함수에다가 B를 집어넣으래요. B를 집어넣으라고? 슝 여기로 갈 거 아니야. 이렇게 B를 집어넣었죠. 그럼 얘가 F 역함수에 B를 집어넣었어요. 그 소리예요. 그러면 여기 지금 보실까요? 너랑 네가 있대요. 여기가 A, B였잖아. 너는 위에 거랑 아래 게 대칭이잖아요. 대칭이니까 이랬을 거라니까? 수직이면서 이등분 할 거면서 이렇게. 그 여기가 A, B였으면 너는 당연히 뭐야? B, A가 되겠지. 왜? 마이너스 대칭이니까. 보이세요? 그래서 여기가 A, B였다면 여기는 B, A가 될 거고, 이 B, A가 됐다는 소리는 F 역함수의 B가 당연히 A였다는 소리고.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역함수를 그리지 않더라도 말이지, A를 집어넣어서 B가 나왔잖아? 그럼 B의 역함수는 A가 나온다고. 이렇게 거꾸로 읽을 줄 알아야 된다고. 보이세요? 그래요. 그렇게 돼. 그러다 보니 이것도 알잖아? 여기에는 요 부분의 넓이가 있지. 이 부분의 넓이랑 어때요? 너랑 너랑 같잖아요. 그 소리는 원래 있는 요 빨간색 함수가 있지. 빨간색 함수랑 x축과 이루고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야. 이렇게. 이 부분의 넓이인데 역함수랑 이루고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반대 방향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 동아고가 참 좋은 학교인데 지금 이것은요 적분의 개념이잖아요.
네.
근데 미분 문제 냈다?
동화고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적분 얘기는 지금 안 했고요. 원래 함수랑 x축과 이루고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러면 이 부분일 거란 말이야.
수원 수업할 때 미분 조금 비극이기도 하는데
뭐 그렇죠. 뭐 인생 뭐 네, 인생 그런 거죠.
발전해야 학교인가요?
뭐 역함수랑 이루고 있는 넓이를 구하세요 하면 반대쪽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관계는 이렇게 되거든. A를 집어넣으면 B가 나오고 B를 집어넣으면 A가 나오고 뭐 그런 식이라서. 아, 또 됐죠? 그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7번 하러 가죠. 야, 근데 동학원은 양반이더라. 오늘 양수고 2학년 이과 애들 얘기 들어보니까 미리 경고를 했대요. 방학을 시작할 때 다 공부해 오라고. <laughs> 대놓고 다 공부해 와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그래서 다 공부해 갔죠. <laughs> 아이고, 학교는 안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난 개인적으로 그런데 그러면 안 되지 않냐? 그러면 혼자 공부하는 애들은 어떡해?
저희는 혼자 공부하는 걸 살짝 권장하는 것 같아요. 심하거나 다시 묶어보니까.
아니 그러면 아 그렇죠. 뭐 네, 혼자 공부하는 건 좋죠. 그렇다고 니들이 우리 때처럼 정서책 하나를 딱 끼고 걔만 우악 이러면서 공부하는 타입이 아니잖아요. 하여튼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합니다. 가요. H도 실수에서 실수로 가는 함수래요. 그냥 R이 이뻐 보이길래 3개 썼어요. 옳은 것끼리 짝지래요. <laughs> 보면 F 합성 G가 있죠? 걔는 G 합성 F 이렇게 된대요. 일반적으로는 교환법칙 성립하지 않잖아요. 너는 이제 안 되는 거겠고. 나로 갑니다. F에다가 G의 합성 H가 있죠? 지금 가에서 당황하시면 안 돼. F 합성 G가 있고 H가 있어요. 어디 보자. 성립하나요? 안 하나요? 성립해요? 안 해요? 한다 그랬죠? 두 번째 거 성립하죠? 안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laughs> 봐요. 얘는 GHX잖아요. 거기를 뒤에다가 F를 때렸단 말이에요. 그럼 F에다가 GHX 이렇게 될 거 아니야.